혹시나 모르니까 2부 인사를 다시 하고.
네.
네, 이야기하다 보니까 한도 끝도 없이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해서 또 저희가 오늘 다시 엠카이브 6인가요? 뭔가요? 또 헷갈리네.
6입니다.
네, 6-2부를 우리 정승호 캐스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얘기가 너무 길다 보니까 본편 자체도 두 번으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제 아이디어가 어땠어요? 지금 마무리 이야기하는 게 괜찮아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좋아요.
네.
네, 가시죠.
네, 그래서 이제 컵스 이야기를 좀 하겠는데요.
컵스.
이번 트레이드 시장에서 굉장히 또 바빴던 팀입니다. 지금 제가 이걸 다 말씀은 못 드리는데 샌디에고, 휴스턴, 디트로이트, 토론토, 자이언츠 그리고 캔자스시티까지 이렇게 많은 팀과 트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네. 야.
선배님 보시면 여기서 가장 좀 재밌었던 트레이드가 뭐예요? 되게 많은데
디트로이트에서 받아온 거죠. 예. 카스테야노스, 예, 외야를 보강하기 위해서 받아온 그 트레이드가 아마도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트레이드고요.
카스티아노스요. 컵스 입장에서는 네. 워낙에 많아가지고
받아온 선수들이 사실 근데 나머지 선수들은 별론데요. 예.
근데 카스티아노스도 물론 좋은 외야수인데 그럼 컵스 외야 어떻게 된다고 보세요?
컵스는 어차피 다 계속 돌고 도는 거라 아니에요.
근데 헤이워드는 거의 주전이잖아요.
수비만 잘해서 그렇지 다 돌고 돌아요. 근데 카스테야노스가 작년에 해줬던 모습을 봤을 때 그 모습을 부활을 기대한다면 카스테야노스가 앞선다고 봐야겠죠.
돌고 돌아요?
네.
네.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 컵스는 공격도 보강을 하고
얘네는 당장의 보강이 아니라 당장의 보강도 있지만 약간의 먼 미래 이런 여러 가지 좀 상황을 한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돌고 가면서. 예.
공격, 그 다음에 수비, 불펜, 포수까지 이렇게 트레이드를 하면서 좋은 좀 이번 트레이드 시장 기간을 보냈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클로저 얘기를 하면 정말 킴브럴로 믿고 가야 하는 컵스였는데
여기 제가 이야기한 선수들 기억나시죠? 킴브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기억납니다.
킴브럴.
킴브럴 망. <laughs>
그렇죠. 네. 제가 근데 사실 망한다고 했던 선수들이 좀 많이 그래도 망하지 않나요? 네. 아니에요?
카이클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카이클도 망한다고 하셨는데.
좀 있으면 망하겠죠. 네, 두세요. 아직 너무 안 던졌잖아요. 네, 두세요.
네.
일단 카이클은. 네.
어쨌든 그래서 킴브럴이 컵스와 사인을 한 이후에 이제 클로저로서 역할을 하다가 부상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컵스 와서 계속 말아먹었어요.
네.
컵스를 지금 말았어요. 킴브럴이 같이. 예.
차마 이게 컵스 팬도 계실 텐데 너무 게다가 이 판타지에서 탱킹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 킴브럴 얘기를 하기가 좀.
왜요? 아, 컵스 팬. 네. 네, 아니요. 네. 왜요? 그래서 일단 킴브럴은 떠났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지금 저속해서 바뀌었다면서요, 오늘.
네. 네, 원래 제가 그 선배님 알려주신 사이트로 어제 봤을 때는 킨즐러, 시색, 그리고 웍 이렇게 세 명 선수가 좀 유력하다라고 봤는데 킨즐러가 또 부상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자로. 얘기해 주세요.
오늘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런 선수입니다. 킨슬러. 예, 옛날에 예전에 미네소타 마무리도 잠깐 했었고 왔다 갔다 거렸죠.
네.
네, 킨즐러 마무리 투수 경험은 있는데 구위가 그만큼 안 돼요. 그래서 저는 킨즐러는 아예 믿지도 않았습니다.
네.
네, 마무리가 될 거라는 걸.
그래서 뭐 오른쪽 가슴 염좌라고 하는데요.
네.
부상으로 킨즐러가 떠났고 마침 킨즐러가 부상으로 떠나면서 부상에서 또 돌아온 선수가 있잖아요.
네, 스트롭 선수, 페드로 스트롭.
네.
이 선수들을 미리 픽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마무리 투수라고 생각하고. 그러나 저는 생각이 매우 다릅니다. 이 선수는 <laughs> 그거는 이제 뭐 이런 뉴스라든가 그런 걸 보면 스트롭이 다시 마무리가 될 수도 있지만 이미 전반기 내내 팀을 역시 말아먹은 선수입니다.
네.
그래서 마무리를 밀렸어야 되는데 구위 때문에 버틴 거기 때문에 그나마 마무리를 가장 잘한 선수는 시색이에요. 시색.
네, 저도 동의합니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coughs> 컵스에서 마무리를 데려와야 한다라면 저는 만약에 지금 고르라면 시색을 픽해놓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물론 처음에 시색이 안 나오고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 스트롭이 먼저 세이브할 수 있어요. 그러나 스트롭은 말아먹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색에게 다시 기회가 올 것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일단 시색이랑 스트롭 경쟁을 시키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시색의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뭐 나중에 이제 킴브럴이나 킨즐러가 돌아오면 또 달라질 수가 있겠네요.
킨즐러는 돌아와도 달라질 건 없고요. 그냥 킨즐러는 2, 3 셋업 맨이고요. 킴브럴이 돌아오면 돈이 아까워서 다시 한번 또 킴브럴의 기회를 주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컵스는 가라앉겠죠.
네.
네.
그러면 일단 킴브럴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시색이 만약에 리그에 남아있다면 데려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변수가 많으니까 저는 지금 이미 이상한 선수들 5명을 데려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확실하지 않은 5명을 데려왔는데 그 안에 시색은 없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있더라도 시색은 선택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만큼 제 말에 100% 확신은 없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컵스의 이 클로저 점수는 몇 점인가요?
네. 컵스 3.3 드립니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컵스도 그러니까 이게 보면 각 팀들이 양키스 따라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게 스스로 생각하는 것만큼 양키스를 따라하기가 쉽지 않다.
네.
셋업맨들을 잔뜩 모으기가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디트로이트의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디트로이트는 두 팀과 트레이드를 했는데요. 먼저 컵스와는 앞서 말씀드린 이 카스티아노스를 컵스에게 내주고 이 마이너리그의 우완 투수 폴 리찬 선수와 알렉스 렌지 선수, 모르시는 선수죠, 선배님?
가는 건 알았죠. 네.
이 마이너리그 선수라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우리 정석 캐스터가 지금 호주에서 네, 6, 7년을 살았는데 지금 이름을 읽는데 아무래도 이 호주 발음을 영어 발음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죠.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이게 제가 핑계를 대는 게 아니라 이 이름은요.
바로바로. 네. 이름을 네.
이름은 사실 그 당사자가 불러달라고 하는 게 기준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누구였죠?
멜란슨, 멜랑콘.
네, 멜란슨, 멜란컨인데 본인 멜란슨으로 읽어달라 그런 거잖아요.
네. 그 가문이 그렇게 부릅니다.
네, 그래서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좀 이거를 좀 조심스럽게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그 집은. 아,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네,
좀 틀려도 돼요. 저희는 글이 아니고 저희 틀린다고 지금 저희 지금 팔로우 몇 분이십니까? 네, 저희 지금 100, 그 팔로워도 뭐 160명 정도 되십니까?
160분 정도 돼요.
160분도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그분들 저희한테는 싫어요 누르신 분들이 없잖아요. 다 좋아요 누르고 정석 캐스터 이름 틀리고 제가 틀렸다고 해도 뭐라고 하실 분들이 없어요.
네.
그냥 편안하게 그냥.
아니요, 제가 틀리면 뭘 안 하시겠지만 선배님 틀리시면 <laughs> 선배님, 아유, 메이저리그 전문가신데요.
아니죠. 저 틀릴 수 있죠. 제가 어떻게 아니, <laughs> 제가 전문가예요.
선배님 전문가시죠.
그냥 얘기하는 거죠. 예, 그냥 편하게 같이 즐기자고 하는 거지. 저는 전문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제 의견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네. 네.
저는 전문가라고 생각합니다, 선배님.
네. 그런 말 부담 주지 마시고요.
<laughs> 네.
내년에 저희 방식대로 리그를 다시 만들어서 전문가가 빛날 수 있는 리그를 좀 만들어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
그리고 뭐 애틀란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셰인 그린을 디트로이트에서 내주게 됐는데요. 그럼 이제 클로저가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조 히메네즈, 버크 파머, 로젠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로젠탈이요?
네.
그래요? 브레인 하디 아니고 로젠탈이었어요? 네.
이 CBS에서는 이 파머랑 히메네즈랑 하디였는데 그 어제 알려주신 사이트는 또 로젠탈을 하디 대신 넣었었어요.
그렇죠. 예.
네.
트레버 로젠탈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안 되는 거. 자, 그리고 하디도 선발진 왔다 갔다 거리는 선수라 안 되는 거 알고 그냥 이 두 명을 일단 지우고요.
네.
히메네스와 이제 파머의 경쟁인데, 히메네스가 좋지가 않았어요. 셰인 그린이 이제 어떤 날 안 되는 날이라든가 뭔가 마무리 상황이라든가 이럴 때 구위도 그렇게 뭐 94호만 던지면서 이렇게 매우 상태가 좋지는 않아요.
네.
근데 파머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제가 왜 히메네스를 그래도 픽했냐면, 그러니까 마지막 히메네스가 제가 아까 쭉 불러드린 5명의 마무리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어쩔 수 없어. 그나마 가장 그래도 얘가 확실하니까 얘라도 해보고 오늘도 1실점 했어요. 그리고 또 이게 운이 안 따르는 게 3점 차라서 막 좋아하고 있던데 마지막에 또 디트로이트 점수 내가지고 4점 차 만들어놓고 올라오자마자 세이브도 안 되는데 1실점하고 내려갔어요. 저희 평균 자책이랑 휘브를 올려놓고 또 이 히메네스가 했는데 히메네스는 일단은 첫 제 느낌은 재수가 없구나.
네.
일단 세이브 또 못하는 거야. 그리고 쉐인 그린을 보면서 디트로이트를 끝까지 제가 히메네스 픽하지 않았던 이유 중 하나는 디트로이트가 막판에 그 마무리 기회가 거의 없어요.
네.
맨날 쉐인 그린이 2, 3점만 하는 거예요. 세이브를 해서 점수를 7, 8점짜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 판타지 기준 점수입니다. 그런데 쉐인 그린이, 그러니까 디트로이트가 맨날 지기도 하고 점수가 안 차는 거죠.
네네.
그래서 만약에 디트로이트를 이 히메네스를 뽑더라도 그럴 마무리 기회가 후반기에도 많이 안 오겠는데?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또 한번 망설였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선수가 파머는 무조건 이길 거라고 들었던 이유는 이 선수의 마이너리그 기록을 보면 이 선수는 어릴 때부터 마이너리그에서 늘 마무리 투수로 키워진 선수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 초반 쉐인 그린이 마무리를 안 하고 훨씬 전부터 이 선수는 늘 그린은 갈 것이고 이 선수가 차기 마무리다.
네.
뭐 한 지금 거의 10개월 전부터 정해진 마무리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에서 키웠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마무리인데 잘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1세이브가 아쉬우면 여러분 픽은 하세요. 저도 가지고는 있어요. 근데 순서대로 정리하면 역시 만약에 선발 한 명을 픽해야 되면 한 명 정도 정리해야 되거나 마무리가 3명만 확실하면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제가 5명을 픽해놨잖아요. 그 2명은 보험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보험에서 아니다 싶으면 버릴 마무리입니다. 근데 그래도 기대는 걸죠. 마무리 했던 선수니까.
그나마 디트로이트에서는 히메네즈를.
그렇죠. 히메네스예요. 그래서 무조건 히메네스입니다.
네.
여기는 고민할 것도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디트로이트는 히메네즈가 유력하니까 만약에 정 이제 선수가 없고 필요하시면 히메네즈를 픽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선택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요.
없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디트로이트의 클로저 점수는 몇 점인가요? 5점 만점에 2점이나 주세요?
여긴 2점 줍니다. 네. 2점. 전체가 다 2점이라고요. 2점이나 주더니.
전 한 1.7점 주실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낮은 거예요. 2점이면 굉장히 낮은 거예요. 저는 원래 후한 사람입니다. 정승호 캐스터, 예.
<laughs>
점수 시험 볼 때 매길 때도, 네, 가장 9점 줍니다. 가장 못하는 친구들한테 9점. 네, 10점 만점에. 네, 정승호 캐스터 9점.
아니 근데 선수도 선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디트로이트는 팀 특성상
네. 네. 팀이 없어요. 그러니까 2점이죠. 그럼 최악은 1점 줘야 돼요?
아니요, 한 1.7 정도 저는 주실 줄 알았어요.
그렇게 냉정한 사회에서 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2점은 줘야죠. 빵점 준 거예요, 2점이.
네, 알겠습니다.
예, 빵점이란 뜻입니다. 예.
네, 거의 최악이라는 <laughs> 말씀이시고요. 네.
그렇죠.
자, 그럼 다음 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뉴욕 메츠인데요. 뉴욕 메츠도 뭐 경쟁이라고 보면 또 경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메츠 하니까 갑자기 확 또 열이 받습니다. 아니, 가장 많이 기사가 뜬 건 디아즈인데 이 메츠는 왜 쓸데없는 트레이드만 잔뜩 하고 디아즈는 왜 지킨 겁니까?
일단 그 쓸데없는 <laughs> 트레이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아니, 그리고 인터뷰는 그렇게 많이 기자들이 엄청나게 괴롭히잖아요. 바꾸라고 바꾸라고. 그러면 좀 바꾸면 되지 않습니까? 왜 자꾸 로고를 안 쓰고 왜 디아즈를 계속 고집하는 겁니까?
선생님 지금 칼로웨이한테 영상 메시지 보내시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아니, 세스 루고 제가 5일 전에 트레이드 마감 5일 전에 데려왔다고요. 그러면 그렇게 잘 던지고 디아즈 보냈어야지 왜 안 보냈는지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못하는 에드윈 디아즈를. 네. 자, 일단 화를 가라앉히고.
일단 진정하시고요.
뉴욕 메츠가 진짜 화나게 했습니다, 저를.
네, 선배님이 메츠한테 좀 당황해 있으셔가지고.
네. 아니, 그러니까 세스 루고가 지금쯤이면 최고의 마무리가 돼서 메츠 지금 연승 타지 않습니까?
네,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루고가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세이브.
정말 13전 지금 12승 1패인가 그래요, 최근.
네. 루고, 그래서 어제까지만 딱 먹고 제가 버렸습니다. 어제 세이브 하나 먹고 제가 왜 루고를 지키고 있던 이유 보여줬죠.
네. 네네.
네, 그 홈페이지 가면 루고는 2명 더블헤더가 있었기 때문에 세이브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딱 더블헤더까지 해서 세이브 하나 딱 추가하고 그 다음에 어제 버렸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8월 4일 기준으로 이 칼로웨이 감독이 인터뷰를 한 내용을 보면요. 언제든 메츠의 지금 클로저 현황은 계속 바뀔 것이다. 유연하게.
그렇게 얜 계속 얘기했어요.
예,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근데 확실하게 말한 거는 그래도 디아즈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나는 거예요. 흐리멍텅해요, 너무. 네, 흐리멍텅하고 줏대가 없고. 근데 또 팀이 연승을 타니까 이제 욕심을 부리기 시작했는데 더 연승하고 메츠 와일드카드라도 잡고 싶다라면 루고로 체인지하십시오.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디아즈를, 왜냐면 디아즈가 지난번 그 필리즈랑 경기 때도 7월 5일에 그,
뭐. 근데 이 디아즈가 원래는 예전에 마무리할 때 보면 굉장히 대단한 선수였어요. 늘 세이브 많이 하고, 그리고 특히 메츠는 세이브 기회가 많이 오잖아요.
네.
그래서 그랬던 선수라 제가 사실 감독이어도 계속 디아즈로 갈 것 같아요. 루고는 옛날에 선발도 하고 아프기도 많이 하고, 그렇죠.
그 기억이 있으니까요.
선발도 많이 하고 아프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거셀맨도 역시 선발도 하고 역시 왔다 갔다 거리는 선수들이니까 이런 선수를 믿을 수는 없죠.
네.
그래서 그냥 원래 불펜이었던 디아즈를 믿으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감정이고요. 예. 메츠는 근데 디아즈가 슬프게도 좋아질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자리를 잡고, 그러면 세스 루고는 이제 좀,
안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네. 세스 루고도 괜찮게 하면서 나름 괜찮은 성과를 막판에 캘러웨이 감독을 잘리기 직전, 요새 잘하니까 이제 조용하잖아요.
네.
메츠 그 뉴욕의 언론들이 안 괴롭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마도 그냥 조용히 이제 메츠가 안정감을 좀 찾으면서 가지 않을까. 최근에 연승과 함께 좋게 봅니다.
근데 저는 이거 좀 다른 이야기긴 한데, 왜 이렇게 메츠가 갑자기 잘할까요?
네.
이유가 혹시 뭘까요?
메츠를 그래서 제가 박스를 보고 경기를 보고 하는데 특별히 뭐가 잘하는 것 같진 않아요.
아니, 그리고 그 제가 알기로 메츠의 수비 지수가 최하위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메츠 선발 투수들이 얼마나 그 고생을 하고,
그냥 선발 좀 잘 던지고 그리고 타자들이 조금 잘하고, 근데 사실 그냥 경기를 봤을 때 누가 하나 태어나서 막 확 끌어주거나 이런 분위기는 안 해요.
네. 사실 투수는 좋아요, 메츠가.
예, 뭐 저희가 봤을 때는 그냥 알론소 정도가 자기의 역할을 해주는 거, 뭐 이런 느낌?
타자에서는요.
네, 그런 건데, 뭐 맥닐 이런 선수 물론 잘하죠.
네.
네, 다들 잘하긴 하는데 기대에는 사실 못 미쳤는데, 근데 아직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거 한번 날 잡아서 그럼 메츠 왜 잘하나.
네, 이것도 한번, 예.
근데 다음 주쯤이면 저희가 녹화할 때쯤이면은 그 이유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메츠 클로저 점수 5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메츠는 저는 지금 생각보다는 좋게 봅니다. 그래서 한 3점, 한 8점 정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3.8점. 가장 높은 점수.
네. 디아즈가 올라갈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다음 팀은 템파베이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템파베이도 이번 시장에서 많은 트레이드를 진행했는데요. 마이애미, 다저스, 밀워키, 토론토 그리고 클리블랜드 총 5개 구단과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현재 템파베이의 클로저를 보면 여기도 사실 지금 경쟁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파간, 카스티오 그리고 포셰 이렇게 3명의 선수가 선배님이 알려준 사이트에 써 있었고요.
포시예요? 아, 그렇군요.
CBS 기준으로는 파간, 카스티오 그리고 체즈 로우 이렇게 3명의 선수입니다.
체즈로. 예. 자, 그런데 일단 이 역사를 쓰면 역시 알바라도가 마무리였기 때문에 노터치. 아, 템파베이 마무리는 내가 얻을 수 없구나. 이렇게 고민을 했죠.
예, 그렇죠.
그러다가 알바라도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카스티요에게 그 자리가 사실 넘어갔어요, 먼저. 그러다 카스티요가 얻어 터지기 시작했죠.
네, 오프너로도 그리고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그건 한참 뒤고요.
예.
그러다가 얻어 터지면서 그러면서 파간한테 마무리 기회를 줍니다. 근데 파간한테 주면서도 계속 인터뷰는 짧게 짧게 하고 알바라도 돌아오면 마무리는 알바라도가 될 것이다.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파간이 계속하고 카스티요는 이제 제가 볼 때는 거의 셋업의 저 위치에서도 지금 물러난 상황이에요. 오프너로 가면서 스타넥의 위치로 갔어요. 카스티요가 스타넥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카스티요 지금 빠져야 돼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이 CBS, 그래서 CBS와 이런 데가 늦는 거예요. 카스티요가 지금 빠진지 몰라요. 이미 그 자리는 셋업 자리는 닉 앤더슨이 마이애미에서 온 닉 앤더슨이 지금 차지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파간이 무너지면 닉 앤더슨. 그래서 파간 분명히 없을 거예요. 템파베이니까. 그래서 닉 앤더슨을 주의 깊게 보면서 파간이 빠질 때 앤더슨을 내가 언제든 추가를 해야지라고 하면서 이 팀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지금 이게 좀 앞선 기록이긴 해요. 8월 3일 기준이거든요. 8월 3일 기준으로 보면은 파간이 세이브 2개, 최근 기록으로 카스티요가 세이브 하나, 체즈로가 세이브 하나, 그리고 콜린 포셰가 세이브 하나, 이렇게 계속 좀 균등하게 기회를 줬거든요.
예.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트레이드에서 앤더슨을 데리고 오면서 정말 저도 동의하는 게 카스티요가 스타넥처럼 오프너로 완전히 빠질 것 같고, 그럼 4명의 선수가 이제 경쟁을 통해서 좀 마무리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이건 왜 갑자기 뜬금없이 동의를 하죠?
뜬금없이라니요.
여태까지 동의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동의하는 거 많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선배님을 벤치마킹해서 항상 따라하는데.
네.
<laughs>
네, 근데 얼마 전에 이런 전화를 저에게 했죠. 선배님, 저희 리그는 2위가 올라가지 못한다면서 원래는 저를 잡으려고 제가 이쪽 리그의 2위고 저쪽 리그의 정승호 캐스터가 3위예요. 근데 저보다 이제 승률이 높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제가 2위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자기가 3위라더라도 저를 잡고 당연히 포스트시즌 가려고 노력하다가 그렇게 하다가 저희 리그는 그러니까 제가 다른 쪽에서 하는 리그와 순위가 다른가 봐요. 저희는 그렇게 안 하는데 이쪽 1위만 올라가고 2위 중에 이제 승률이 좋은 이쪽에서 2, 3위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네.
2, 2위가 못 올라갈 수도.
네.
그런데 이쪽은 그렇지 않다면서 굉장히 푸념 섞인 소리로 저에게 분노에 가득 찬 느낌으로 <laughs> 전화가 와서 속으로 저는 아싸 했죠. 그런데 정승호 캐스터는 분노에 가득 찼고 믿지 않습니다.
승부는 냉정합니다, 여러분.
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잖아요.
포기하지 않고 있나요? 네. 저를 위해서 이번 주 이겨줘야 됩니다.
당연하죠. 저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그러면 지금 정말 뜨거운 경쟁 구도의 템파베이 클로저 점수 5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템파베이는 일단 9위가 다들 좋기 때문에 감독만 잘하면 된다.
네.
그래서 감독이 한 0.5점을 깎아서 저는 한 4점 드립니다.
오, 4점!
네, 잘하고 있어요, 여기는. 네.
처음으로 지금 4점대가 나왔는데요.
네.
그러면은 감독이 잘만 하면 4.5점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좋아요. 구성은 좋습니다. 내용도 좋고 다 좋아요. 다 마무리해요, 9위는.
네, 알겠습니다.
예.
템파베이 가장 좀 뜨거운 지금 감자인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어서 이제 보스턴 레드삭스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스턴 양키스한테 4연패 당하고 그 이후에 지금 계속 추락하고 있습니다.
네, 보스턴도 정말 최근 선발도 그렇고 지금 마무리도 그렇고 좀 경쟁이 특히 마무리는 지금 앞서 선배님이 반스 얘기를 하셨지만, 네, 저도 클로저 1픽이 반스였어요.
상태가 안 좋아요. 세일. 네. 제가 지금 보스턴을 좋아할 수가 없는 게, 그렇죠. 저는 근데 분명히 그때 정승호 캐스터한테 반스 마무리 아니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줬는데도 계속 지켜봤어요. 그러니까
그때 블레이저랑 같이 경쟁하면서
아니야, 경쟁이 아니었어요. 이미 그때 끝난 상황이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계속 반스 아니야. 근데 계속 말 안 들었죠.
반스 계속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친구 참 고집이 세구나. 내 말을 그렇게 날 믿지 않는구나. 내가 반스 전 이미 버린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때 반스가 저를 열받게 했죠. 그 전에 코라 감독이 인터뷰하면서 거의 반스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 스프링 캠프에서. 그래서 유일하게 보스턴이 또 잘할 줄 알았어요.
네.
보스턴이 승률도 높고 그러니까 세이브 많이 하고 이런 거 생각하면서 그래, 안정감 있게 한 명이라도 일단 픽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다 어서 알바로 구해서 만들어보자.
네.
계속 마무리 좀 신경 쓰면서 그러면서 일단 반스를 제 유일한 그 높은 픽으로 반스를 딱 찍어놨죠. 야, 그런데 처음부터 마무리 안 시키는 겁니다. 계속 뭐가 어쩌고저쩌고 강한 선수가 앞에 나와야 된다고 그거 하다가 망했는데 또 그거 하다가 또 망하고 있고, 보스턴은 지금 <laughs> 마무리를 못 정하다가 예전에 그 김병현 선수 있을 때도 한번 이런 적이 있어요.
네.
마무리 못 정하고 그 당시에 네, 그 계속 그 새로운 sabermetrics 그 이론에 따라서 누구 고문이요? 빌 제임스 고문의 그 지론, 네, 잘하는 선수가 8에 나와야 된다.
네.
이게 한 10년 전에 송재호 위원께서 중계 중에 저에게 얘기를 해주셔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제가 찾아봤어요. 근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잘하는 애는 8에 나오고 위기 때 나와야 된다.
9회가 아니라 8회 또는 위기 때.
그렇죠. 그 지론이 한 10년 전에 이미 중계방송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던 이론들입니다.
네.
그런데 그때 이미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또 이제 와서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또 실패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시작을 가면 일단 보스턴은 맷 반스를 한다고 했다가 브레이저를 한다고 했다가 브레이저가 좀 잘하다가 결국 망가지니까 이제 워크맨을 한다고 했다가 또 갑자기 또 워크맨으로 괜히 망가지면 데뷔를 한다고 이볼디를 한다고 했다가 이볼디가 오자마자 또 말아먹고, 네, 그래서 워크맨을 하고 있는데 늘 불안에 떨고 있는 걸어다니는 워크맨입니다.
워크맨. 그러니까 지금 레드삭스는 사실 확실한 클로저가 없어요. 그나마 지금 워크맨이 가장 유력하긴 하지만,
근데 워크맨이 이게 경기를 보면 이 선수가 구위를 봤을 때 잘하는 선수야?
네.
이런 느낌이 들긴 해요. 그래서 아무리 봐도 보스턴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이볼디가 부상에서 돌아오기 전에 판타지에서 픽을 했어요. 무조건 레드삭스의 마무리는 이볼디가 돌아오면 맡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어떤 글을 봤어요? 왜 속은 거예요? 제가 그때 이볼디 픽했을 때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그겁니다.
아니 근데 코라 감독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코라가 이미 코라 감독이니까 이미 그 팻 반스가 마무리라고 했다니까요. 저한테.
아니 그때는, 그리고 이볼디 올 때쯤에는 이볼디가 마무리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거기 저한테 한 게 아니라 거기서 인터뷰를 스프링 캠프에서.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게 바로 보스턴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보스턴의 마무리 택하지 마세요. 마무리 또 계속 끝까지 돌립니다.
네, 일단 지금 <laughs> 워크맨, 이볼디, 반스, 블레이저는 거의 이제 나가리 된 것 같고요.
누가 마무리 아닙니다. 그렇죠. 왔다 갔다 어리는 거죠.
그럼 이 세 명 중에 한 명인데 확실한 마무리를 둔다기보다는 계속 그냥 돌려가면서 한다는 뜻이죠, 선배님.
네, 빌 존스 고문이 원하는 대로, 네, 어려울 때 계속해서 미리미리 맞고 망하세요.
네. 네.
그럼 됩니다. 저는 보스턴을 좋아하는 팬이기도 하지만, 네, 이 정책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다 못해 그러면 누구라도 데려왔어야죠. 셰인 이런 그린이나 이런 선수도 그렇게 같이 안 컸는데 좀 데려와야 되는데 이해가 안 가요.
그러니까요. 아니 도대체 왜 뉴욕 양키스랑 보스턴은 이번
그것도. 아니 앤드류 캐시는 왜 데려옵니까 도대체 뜬금없이.
그거잖아요, 선배님. 7월 13일 일찌감치 내려왔는데 양키가 노렸었대요.
그거는 그냥 그들끼리 재밌는 게 아니에요?
아니요. 양키스랑 루머가 났었어요.
무슨 요미우리 자이언츠예요? 안 쓰고 벤치에 갖다 놓는 거?
아니 양키스가 캐시너를 데려오고 싶었는데 그래서 레드삭스가 일부러 hijacking 식으로 캐시너를 데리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캐시너는 양키에 본인이 가기가 싫었던 게 수염 미는 것 때문에 나는 양키 별로 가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이 있었고, 그때 마침 레드삭스가 그러면 우리한테 와 라고 해서 데려간 걸로.
아. 어딜 가나 안 되는 투수인데요. 캐시너야. 네. 그냥 그런 행동하고 있으니까 그런 행동할 시간 있으면은 마무리 투수를 데려왔어야죠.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
보스턴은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연패 빠져서 최근에 몇 경기에 몇 연패입니까? 1승 했나요? 한 7, 8연패 당하고 10경기, 11경기에서 1승 했나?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근데 저는
하여튼 메츠랑 정반대의 지금 행보를, 아, 그 정도는 아니었나? 네, 행보를 겪고 있어요.
이해가 안 되는 게 메이저리그에서는 마무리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건가요?
예. 아니죠. 크죠.
지금 보면은 다저스도 그렇고 양키는 아니죠.
근데,
다저스랑 레드삭스 다 마무리가 확실하게 없는데
그렇죠. 이게 5년 전만 해도 마무리가 각 팀별로 진짜 많이 정확하게 누가 마무리라서 정확한 계산과 함께 마무리를 갈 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경계가 흐려지고 계속 이상한 거 하면서 지금 이글레시아스도 잘 봐요.
경기가 흐려졌어요.
신시내티 같은 경우 이글레시아스 올해 초에 위급 상황에서 또 나오겠다는 그 작전 쓰다가 완전히 망했고 이글레시아스 망쳐놨다가 이제는 그럴 때 잘 안 내요.
네.
양심껏 마무리할 때만 냅니다. 물론 아웃카운트 4개 잡을 때도 내긴 하지만, 네.
네. 오늘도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이상하다는 거죠. 예, 기본적으로.
다저스가 영입 안 한 것도 저는 이해가 좀 안 되고, 보스턴도
다저스의 가치가 비쌌으니까 못한다고 쳐요.
아니 그거는 바스케즈 얘기지만 다른
그러면 워싱턴처럼 이상한 선수들이라도 여러 명 모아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다못해 로모라도 데려왔어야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예.
로모라도 데려왔어야 되는데.
이해가 안 가긴 해요.
예, 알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럼 보스턴의 클로저 점수 몇 점입니까?
예. 보스턴 클로저 점수 2점 줍니다. 예.
2점이요. 2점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2점.
반스 때부터 저와는 관계가 꼬였고, 네.
저는 1.5점 줍니다. <laughs> 저는 1.5점이고요.
네. 네. 이볼디 때문에 화가 났군요.
아, 이볼디 진짜 버려야 됩니다.
네.
얘는 이제 버려야 되고.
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한 구단은 바로 콜로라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그나마 저희가 여러분들이 그 마무리가 없을 때 픽할 수 있는 그 팀들만, 정해진 팀들은 얘기하지 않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한 팀은 얘기하지 않고 계속 도는 팀들을 지금 얘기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예이츠, 젠슨, 좋은 선수들 마무리들 있죠.
네. 그렇죠. 그 팀은 저희가 얘기할 필요가 없죠.
근데 저희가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게 네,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픽하니까 이미 다 차 있죠.
네.
점유율 90% 이상은 지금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경쟁하는 팀 위주로 뽑아봤는데요. 자, 일단 콜로라도도 어떻게 보면 경쟁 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콜로라도.
네, 먼저 이번 트레이드 시장에서는 양키스와 한 명의 트레이드만 성사를 시켰고요.
네.
지금 클로저 현황을 보면 이 오버그, 웨이드 데이비스, 브라이언 쇼가 되겠습니다.
자. 참 이 캔자스시티의 불펜 3대장들이 다 이제는 끝났네요.
네.
네. 불펜 3대장 홀랜드도 그렇고 외대도 그렇고 다 이제는 보내줘야 될 때인 것 같고, 지금 결국은 이제 외대가 밀리고 지금 오버그로 택했는데 오승환부터 지금 시작을 한 이 지금 브라이언 쇼까지 다 콜로라도는 안 된다.
네.
네. 오버그가 계속 잘할까? 거기에 역시 물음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네. 일단 지금 사실 블랙 감독이 이 8월 2일에 인터뷰한 거, 아, 8월 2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사실 지금 웨이드 데이비스가 말씀하신 것처럼 좀 힘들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웨이드 데이비스를 클로저에서 좀 빼고 오버그를 투입할 거다라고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직접 블랙 감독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혹시나 별로 안 데려가는 리그는 오버그가 의외로 남아 있는 분들도 있어요.
저희 리그에서도 남아있어요, 오버그.
예. 그러니까 오버그 데려가는데 저라면 안 데려갑니다.
예.
저라면 오버그 불안하니까 언제 맞고 대량 실점 3실점 40점 할지 몰라서 거의 제가 볼 때는 오버그는 거의 히메네스급입니다. 네.
아, 그 정도인가요?
그렇게 불안합니다. 그래서 거기나 오버그나, 네.
<laughs>
오히려 제가 오늘 쭉 추천해드렸잖아요.
네.
그나마 거기를 택할 바에는 차라리 르클락을 저라면 남아있다라면 르클락을 고르겠어요.
여전한 르클럭 사랑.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스네어 선배님.
남아있다면 르클락 아니면 차라리 시애틀의 베스도 불안한데, 네, 별로 없네요.
네. 아, 그러면 콜로라도 이 브라이언 쇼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선배님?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laughs>
오버까지 주고 계속 돌려막기 하다가 다시 이거 외대 다시 돌아와요.
아, 네.
외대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들고 계세요. 다시 또 기회 줄 겁니다. 돈의 논리에 의해서 결국은 그냥 볼 때는 옥타비노 못 잡은 게 가장 큰 게 아닌가.
네.
양키스로 보낸 게 그게 가장 콜로라도 쉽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콜로라도의 클로저 점수 부탁드립니다.
콜로라도의 클로저 점수 올해 한 거 봤을 땐 역시 2점 드립니다. 네, 보스턴과 똑같다.
2점이요.
네.
망했다. 네.
자, 그럼 이렇게 저희가 좀 특정 구단 클로저 현황을 한번 짚어봤는데요.
제가 어디를 미워하거나 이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네. 아, 그럼요. 네.
그냥 판타지 하면서 재밌게 여러분들 즐기시고요. 좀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정승호 캐스터가 계속 저쪽에서는 굉장히 밝게 하길래 저도 이제 좀 더 정승호 캐스터한테 과감하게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혹시나 네, 직장 내 괴롭힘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끝나고 나면은 또 본체마치 하고 그냥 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선배님, 시청자분들이 진짜 믿으세요.
네.
저희 어머니도 보시고 계시는데.
아, 그래요? 네.
<laughs>
어머니, 네, 정승호 캐스터 승호를 잘, 예, 예의 바르게 키워줘서 고맙습니다. 네.
선배님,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짚어드렸는데 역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태우 선배님 개인 생각 그리고 제 개인 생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만 하셔서 네.
그렇죠. 근데 마무리가 없다라면 오늘 저희가 한 얘기는 충분히 가치 있는 얘기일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그리고 어떠한 과정들을 각 팀별로 좀 겪고 있느냐고 그래도 나름 올 시즌 이렇게 사실 마무리를 팀별로 이렇게 아슬아슬한 팀들 정리한 그런 저는 코멘트나 이런 걸 글로도 본 적이 없거든요.
예, 예, 맞아요.
이런 게 정리되어 있는 미국에서도 컬럼조차 이렇게 쫙 역사가 이렇게 이 팀이 이렇게 되고 이런 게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왜 하냐면 계속 마무리가 없어서 찾으러 다니다가 마무리 고르려고 계속 모든 팀의 마무리를 눈여겨보는 과정에서 지금 제 머릿속에 기억들입니다.
네.
네.
자, 오늘 그래서 저희가 정말 거의 몇십 명 선수들을 한번 짚어봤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좋은 클로저를 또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이브 툴 여러분 꼭 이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이상으로 그럼 엠카이브 6화 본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편에서 계속 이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